7월 7일 날마다 생명의 말씀 오늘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 삶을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찬송가 415장입니다. 찬송가 415장 함께 찬송합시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 3절 다시 합시다. 십자가 그늘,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십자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삶의 전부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큰 감동을 주실 것이고, 그 감동을 가지고 살아가면 세상 사는 것이 그렇게 힘겹지는 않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마음이 십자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하늘의 평안을 허락해 주시고 참된 기쁨을 오늘 우리의 마음에 허락해 주시옵소서. 마음이 한결같이 주님을 닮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합시다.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마음 다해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총의 날개 아래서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십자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앞에 다 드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저청중앙교회 성도들 삶의 자리마다 찾아가 주시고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큰 감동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을 이끌어 주시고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근심과 걱정을 다 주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술에 많은 어려움을 고백하고 또 우리의 삶이 고단의 현장에 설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늘 한결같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큰 감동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늘 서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갈고 닦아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갈 때 하늘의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볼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입니다. 20절부터 29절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베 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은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베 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홍마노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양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라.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청색, 실과 가늘게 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족장은 홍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드렸으니 여호와께 예물이라.
아멘. 오늘 짧은 구절입니다. 20절부터 29절은 어제 모세를 통해서 자원하는 사람은 예물을 드리라, 또 자원하는 사람들은 성막에 쓸 물건을 만들라라고 모세가 명령을 했고, 그 명령에 실제로 이제 응답한 사람들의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구절 안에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 또는 마음이 원하는 남녀, 이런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 마음의 감동을 받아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이렇게 마음이란 말이 정말 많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면 21절에 마음이 감동된 사람, 22절에 마음에 원하는 남녀, 그 다음에 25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 26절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그 다음에 29절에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이렇게 계속해서 마음, 마음, 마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빌립보 교회를 보았어요. 빌립보 교회는 두 명의 여인이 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명의 여인이 서로 갈등을 겪었어요. 물론 충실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여인들이었지만 갈등을 겪었어요. 그런데 그런 여인들 둘 여인에게 빌립보서 2장을 보면 너희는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바울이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 이 말은 그러면 무슨 뜻일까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마음에 늘 감동이 있다는 거예요. 하늘의 감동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정말 많은 일들을 하셨어요. 병자들을 고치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 신약의 말씀들을 그 주옥과 같은 말씀들을 전하셨어요. 예수님이 형편이 그렇게 넉넉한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3년을 공생애를 공적인 삶을 같이 살아가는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마음은 늘 천국이었던 것 같아요.
하늘 아버지의 뜻을 마음에 품었기 때문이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마음은 늘 풍성하고 그 마음이 늘 감동의 물결로 충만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정말 마음의 감동의 물결이 충만한 사람들이 성막을 만들러 나왔어요. 마음의 감동의 물결이 충만한 사람들이 오늘 저청중앙교회 예배당에 예배하러 나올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면서 마음에 큰 감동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이 기쁘고 즐거운 삶이 될 거예요. 세상 일은 마음이 없어도 할 수는 있어요. 마음이 없어도 직장을 갈 수 있고, 마음이 없어도 실은 부부 생활을 유지할 수 있어요. 마음이 없어도 어떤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어요. 마음이 없어도 일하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또 더 나아가서 가치 있는 일을 좀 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 다닌다는 것, 교회에서 하나님께 봉사하고 예배한다는 것은 금이 되는 일도 아니고 돈이 되는 일도 아니에요. 자원하는 마음이 없이는 하나님께 섬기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러므로 자원하는 마음, 마음의 감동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정말로 중요하죠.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성령이여 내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내 마음에 감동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감동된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된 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천국에 대한 비전으로 마음이 가득해서 이 마음의 감동을 가지고 마음이 충만한 상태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예수를 닮아서 마음으로 예수님에까지 자라갈 수 있는 복된 성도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마음이 풍성한 사람, 마음이 하나님의 것으로 감동된 사람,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한 사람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 기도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혁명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놀라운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동된 마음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동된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래요. 말씀에 감동된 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오늘 하루를 마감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매일매일 사는 것이 기쁘고 즐겁고 감동 가운데 젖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